뽀미 언니랑 노래해요. 뽀미 언니랑 춤춰요. 예! 춤추고 노래하는 뽀뽀뽀 좋아좋아 좋아 좋아 예!
뽀뽀뽀 친구들, 우리나라 말로 재미있는 말놀이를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나요? 우선 끝말잇기. 먼저 누나라는 단어로 시작을 해볼게요. 누나, 나비, 비행기, 기차. 다음은 한 글자로 시작되는 말을 한번 찾아볼게요. 뽀로 시작하는 말은 뽀뽀, 뽀미 언니. 다음엔 코로 시작하는 말은 코딱지, 코끼리. 그리고 또 어떤 말놀이가 있는지 노래를 들어보면서 한번 맞춰보세요.
잠잠잠 잠자리 잠을 많이 자서 잠자리 해해해 해바라기 해처럼 환해서 해바라기. 당당당 당근은 당당하게 서 있어 당근. 호호호 호빵은 호호 불어서 호빵. 벌벌벌 벌들은 벌벌 떨어서 버리고 하하하 하늘소 하하 웃어서 하늘소. 가가가 가지는 맨날 어딘가 가지. 가가가 가래떡 가지 따라 가래 가래떡.
말놀이 나도 해봐야지. 잠꾸러기 코알라.
어, 나도 해볼래. 개굴 노래하는 개구리.
재밌다. 잘하네. 우리 노래로 말놀이 또 해볼까?
응. 뽀뽀뽀 친구들도 같이 부르자.
잠잠잠 잠자리 잠을 많이 자서 잠자리 해해해 해바라기 해처럼 환해서 해바라기. 당당당 당근은 당당하게 서 있어 당근. 호호호 호빵은 호호 불어서 호빵. 벌벌벌 벌들은 벌벌 떨어서 버리고 하하하 하늘소 하하 웃어서 하늘소. 가가가 가지는 맨날 어딘가 가지. 가가가 가래떡 가지 따라 가래 가래떡.
말놀이 노래 참 재밌지?
네.
네.
우리말이 참 재미있고 이렇게 저렇게 놀이도 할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맞아요. 우리말 짱.
뽀뽀뽀 친구들도 이렇게 우리말로 재미있는 말놀이를 하면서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놀아보세요. 그리고 뽀뽀뽀의 말놀이를 같이 부르며 놀아도 좋고요. 자, 그럼 우리 뽀뽀뽀 친구들, 가족들 모두 일어나서 함께 율동하면서 노래 불러봐요.
잠잠잠 잠자리 잠을 많이 자서 잠자리. 해해해 해바라기 해처럼 환해서 해바라기. 당당당 당근은 당당하게 서 있어 당근. 호호호 호빵은 호호 불어서 호빵. 벌벌벌 벌들은 벌벌 떨어서 버리고 하하하 하늘소 하하 웃어서 하늘소. 가가가 가지는 맨날 어딘가 가지. 가가가 가래떡 가지 따라 가래 가래떡.